이런 거 좀 담아야 되는데. 알았어. 어때? 멋진 남편? <laughs> 인위적이야? 근데 이렇게 그냥 들고 가도 편한 것 같은데?
그러게.
파랗긴 하다.
파랗게
파랗긴 하다.
파랗게 파랗게 물들어.
근데 이 파란 게 안 담기는데. 타자님?
아, 김밥 사와서 여기서 김밥 먹으면 맛있겠다.
근데 우리 운동하러 왔잖아. 운동하러 왔는데 김밥 사들고 오면 어떡해. 다음에 이제 운동 겸 놀러 갈 때 그렇게 하지. 김밥 싸들고.
나 돌고래 언제 봐?
돌고래는 나도 못 봤어. 오늘은 일어나서
공복.
공복 유산소 하는 날입니다.
근데 시간은 <laughs> 점심시간.
시간은 점심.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매일매일 비가 안 오면 오름을 가거나 운동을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제주도 함덕에서 여름에 가장 핫한 뚝방길. 여러분들
맞아, 맞아. 여기 다 눈 깔고 있잖아.
여기 이제 다 돗자리 깔고 하는데 나도 니비가 와서 이제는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
나도 여기다가 우리 캠핑의자 여기 놓고 여기다가.
맞아, 맞아. 저분들 좀 행복해 보이죠? 강아지들이랑 산책하는 분들. 어때? 근데 약간 행복 폭행 같지 않아? 너 행복해라, 행복한구나.
이거 세워놓고 우리 이렇게 떼떼떼 이렇게 걷는 거.
그래, 하자.
여기가 힘든 코스야?
뭐? 안 빡세. 캐리어 끌고 가시는 분도 있는데.
일로 가, 일로 가.
위로. 왜 뛰어가? 찍히고 싶어서? 귀엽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따라가면 되니까. 이렇게. 아, <laughs> 뭐해? 폼 잡고 싶어서 거기 간 거야? 갑자기 힘들어서 쉬는 거야? 니비가 보고 있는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고민이 나는.
고민?
고민. 물 좀 챙겨올걸.
좀 높이 올라가는 것도 보이는 게 좀 다르지 않아?
너무 예쁘다.
그지? 물 색깔 봐봐. 포카리 스웨트 같아.
물 먹고 싶어. 다음에 여기 운동할 때는 가볍게 입고 와야겠다.
어. 되게 웃기다. 우리 씻지도 않고. 우리가 근데 이거 유튜브를 그래도 올리긴 하잖아. <clears throat> 친구들이나 이렇게 볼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생각보다 니비가 좀 프리해. 나는 괜찮은데 나쁘다는 게 아닌데 그래서 더 좋은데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털털하게 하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원래 이러잖아.
<clears throat> 원래 이런데 이런 영상이나 올라가는 건 조금 신경을 쓰잖아.
야, 확실히 막 누구 뭐 보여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기록 영상 남기는 용이라.
근데 꽃이 폈는데 니바?
그치?
이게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이거 뭔데? 이거 유채꽃이야?
제주도 저기 유채꽃 같은데? 그 한라산 쪽은 눈이 덮여 있고 동쪽은 꽃이 펴 있는 거야.
어. 그치? 응. 응.
그러니까 <laughs> 웃긴 거지. 여기로 올라가 볼까?
여기서
조심 조심. 니바
봄이야.
지금 2월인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사진 한번 담을게. 약간 겨울에 우리가 제일 먼저 보는 꽃일 수도 있어, 제주도에서. 근데 여기 진짜 미쳤다.
오빠 여기 몇 번 와봤다며.
아니 이 바다 view가 너무 이쁜 것 같아.
오전에 나랑 놀아주지. 그다음에 일 처리 내 거 다 착착착 해주지. 영상 편집하지. 일하지.
근데 되게 너가 집에 있으니까 막 집에 가는 재미가 있어. 근데 되게 막 나랑 싸워. 아, 빨리 그냥 대충 마감하고 빨리 들어가서 니랑 놀까 하다가 <laughs> 아니야, 하나라도 더 팔아야 돼.
나랑 같은 생각을 했어.
그래.
이거 찍.
걸어가는 거 한 번 더 할까?
응.
어디서?
저 사람
뭐야? 왜 그러고 있어? 자연스럽게 해야지. 어디 있어?
두 개. 두 개.
아, 이거야?
어.
말을 발견했습니다. 여기는 찐 도민, 이틀 만에 찐 도민화된 닙씨 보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근데 나 국밥 먹고 싶어, 오빠.
오늘까지 좀 아니다. <laughs> 어때?
응.
바로 고비 풀리는 거 어때? 근데 내가 진짜 맛있는 집을 찾았거든.
국밥집?
어.
어디?
아, 일단 진미돼지국밥 가봤나?
아니, 안 가봤어.
근데 거기도 맛있고 몇 군데가 있어.
그럼 진미 가볼까?
내가 저번에 그 다른 분들이랑 갔었던 데가 함덕해장국이고 진미돼지국밥이 바로 옆에 있는데 거기도 있고 골목, 함덕 골목인가?
응. 응. 응.
내장탕이 맛있는 집이 있대.
음. 진미 먹어볼까?
진미는 돼지국밥이 유명해.
진미 먹어볼까?
일단 진미로 시작해볼까? 오케이. 그리고 우리 운동을 했으니까 점심 정도는 먹어도 돼.
어디?
아니,
아점이잖아, 우리.
점심을 먹고 저녁을 아예 그럼 그냥 마트에 가서 그거 사자.
아, 그래.
샐러드, 다이어트 식단을 사버리자.
아, 그래.
어때?
아, 오케이.
다이어트 식단이라고 하면은
아니, 우리 돈 너무 쓰는 거 아니야, 오빠?
아니 싼 거 사면 되지. 오리고기 샐러드, 소고기 등심, 제주 흑돼지 정도? 근데 그거 있잖아.
계란 삶아 놓을까?
어, 그것도 좋다. 고구마 이런 거 살까? 1일 1식 하자 그러면. 아닌가 그건 또 너무 극단적인가? 이럴 때 다이어트 그거 할 때 있잖아.
응. 물 이런 거 말고.
이 다이어터들이 혹하게 하는 그런 말이 있어. 지방 다이어트. 그냥 탄수화물 뭐 단백질 안 먹고 그냥 삼겹살만 때려 넣는 거야.
아, 그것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찍지도 않고. 어, 근데 <laughs> 그래도 반갑지 않니?
우리 유튜브에는 사실 뭐 저기 목적 자체가 기록용이기 때문에 얼굴을 좀 비춰도 되잖아. 근데 나중에 진짜 우리 떡상하면 어떻게 돼? 그럼 김칫국인가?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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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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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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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하는 거야?
몰라?
어.
김치국, 김치국, 김치국 해봐.
김칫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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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칫국.
계속.
이거 그건데? 줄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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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칫국, 김칫국, 김칫국 이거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계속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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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해봐.
김칫국. 했잖아.
아니, 계속 해보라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아니, 그니까 하라고.
김칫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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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내가 해야 되니까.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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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란말이, 계란말이, 예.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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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그 아파켈 뭐지?
그런 거 아니야.
아파켈 뭐라 그러더라?
그런 거 아니야. 세화도 있고.
세화 이쁘지? 세화 이쁘고 너 김영 이쁘고. 우리 다음에는 그냥 차 끌고 월정 이거 하자.
이래. 그러니까 하.
하나, 둘, 셋. 뿅!
반 안 해도 잘 것 같던데.